자, 해석해 볼까요? 합시다. 그것은 뭐라고요? 들립니다. 뭐처럼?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그렇죠.
하지만 time and time again, 여러 번.
여러
부사덩어리 신경 쓰지 말라 그랬죠. 이런 거. 그것은 자, 요거 has라 그랬지. 요거 합쳐서 has pp. 얘는 뭐라 그랬지? 이름? have 피피나 has pp. 그치? 얘가 현재잖아. 그러니까 현재 완료야. 근데 얘가 만약에 had가 되잖아? 그럼 과거 완료가 되는 거야. 그래서 현재 완료, 현재 완료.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또 묶어 이렇게. be pp. 이름 뭐라고?
수동.
수동태. 자, 그러면 얘는 따라하세요. 현재 완료 수동태. 그렇지. 그러면 여기 시간이 이렇게 쭉 간단 말이야. 쭉 가는데 어, 여기가 현재고 여기가 과거야. 현재 완료의 개념은 뭐야? 과거의 한, 한 시점에서 시작해서 현재에 완료되면 돼. 그렇지. 그런데 요 시간 동안에 한 게 아니고 당한 거야. 되어진 거야. 그래서 얘는 뜻없고 얘도 뜻없고 구체적인 의미는 얘가 갖고 있어. demonstrate 뭐라 그랬지? 증명하다. 자, 그럼 해석해봐. 그것은 증명되어져 왔습니다. 그렇지. 근데 it이 뭐야? 가짜 주어. 진짜 주어였지. 뭐가 증명되어져 왔어?
파란색.
파란색은 naturally 자연적으로 억제시킨다는 것을, 당신의 식욕을. 됐습니다. 다음 문장이에요.
요즘 녹화하고 있는 거예요?
네. 자, 무엇은요? 파란색 음식은 is actually 보어 하나 찾으세요.
파란색.
보어. 보어.
어린이집.
빨간색은 녹화예요. 보어.
어린이집.
unusual 잘했습니다. 이 형식 끝. 얘는 전명구 자르면 되고. 그럼 얘는 형용사고. 그치? 파란색 음식은 unusual하대. 형용사고. un 붙으면 반의어지? happy, unhappy. usual, unusual. 맞죠?
네.
unusual 무슨 뜻이야?
정답.
흔하지 않은, 일상적이지 않은. 그치? Actually. 실제. 그냥 부사지. 실제. 명사도 아닌데 뭘 꾸미지도 않잖아. 명사 안 꾸미잖아. 그럼 부사인 거야, 그냥. 매우, 얘는 꾸미니까 부사. 형용사 꾸미니까 부사. 얘는 그냥 부사. 오케이. 어디에 있어서? In nature? 자연에 있어서. 다시 쭉 가자. 쭉 갑시다. 무엇은요?
파란색.
파란색 음식은 이때 같이 연습을 해보고 입을 같이 열어서 연습을 해야 여러분이 실력이 늘어요. 잠도 안 오고 입으로도 해보고. 자, 파란색 음식은 뭐라고요? 뭐다?
실제.
실제로 매우 어떻다?
실제로.
일상적이지 않습니다. 어디에서? 자연에서.
자연에서.
여기도 했어요?
자, there are입니다. 그럼 뭐라 그랬지? 어떻게 해석해라?
있다.
있다. 잘했어요. 거기에 있다 아니라 그랬어. 그치? 있다. 목적어 하나 찍으세요. 목적어 아니까 명사. 복수. Vegetables or meat. 이거야. 그런데 우리나라 말은, 한국말은 명사 부정을 안 합니다. 근데 영어에선 명사 부정을 하고 있어. 아, 나 빵 사 먹어야 되는데 너 돈 있니? 어, 나 있어. I have. 나 가지고 있어, money. 그런데 없는 돈을 갖고 있어. 이렇게 명사 부정을 많이 한다고. 그건 no는 형용사야. 봐봐, no money, no man 이런 식으로. No man knows. 없는 사람이 안다, 아무도 모른다 이런 뜻이야. Only God knows 이런 뜻이야. 신만이 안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영어에서는 명사 부정을 많이 한다고. 근데 우리나라 말은 명사 부정을 안 해. 그래서 그렇게 해석하면 약간 웃겨. 야, 너 돈 얼마 있냐? 어, 나 있어. 없는 돈. 이상하잖아. 그래서 이게 또 있다, 없는 야채들과 없는 고기가. 그러니까 의역하면은 없다 하시면 되지. 여기까지 나오면 없다 하시면 되는 거지. 그치? 없는 게 있으니까 없다. 그치? 뭐가 없어? Leafy. Leaf, leaf에서 왔지? Leaf가 뭐야? 나뭇잎파리지. Leafy. 그러면 잎이 풍성한 blue. 파란색 야채들 봤어 혹시? 파란색, 파란색. 못 봤지? 혹은이지. 얘는 얘들아, leafy가 meat를 붙진 않겠지? 이파리가 뭐 있겠어, 고기에. 아니면은 파란색 고기를 는 없다. 오케이? 자, 다시 쭉 가자. Green. 해석하세요. 없습니다. 뭐가 없어요? 잎이 풍성한 파란색 야채 혹은 파란색 고기는 없습니다.
야채 고기.
하세요. 자, 한번 보세요. 동사부터 찾겠습니다. 동사. 동사 뭘까요?
May.
Maybe. 그러므로 주어는 that. 그러면 주어 동사니까 비동사의 보어가 나오겠지. 그런데 보어는 명사 아니면 형용사지. 근데 이게 길게 나오면 무조건 명사라 그랬지. 그럼 얘는 명사 보어인 거야. 어, 명사 보어인데 why로 시작하네? 칠판 봐 빨리. 칠판 봐. 뭘까? 몇 번? 이름 뭐야?
육 번.
육 번. 따라하세요. 간접의문 의주동.
간접
의주동. 그렇지. 그런데 who, whom, which, what 이 이끌면 얘가 그 덩어리 안에서 명사 역할을 하고 주어, 보어, 목적어, 전치사 뒷자리. When, where, why, how 하면은 이끌어주긴 하지만 아무 역할 안 하고 부사니까.
네. 지금까지 영어 수업 들어보면서 내가 날로 먹는 것 같지 않아? 똑같은 말 계속하지.
네.
영어는 그만큼 개념이 별로 없어. 영어는 그만큼 뭔가 새로, 새로 계속 알아야 하지 않아. 그러니까 기초만 튼튼하고 단어만 외울 수 있으면 그 다음에 혼자 할 수 있어. 끝이야. 학원 가기 다 필요 없어. 학원 가가지고 시험에도 안 나오는 그걸 하고 있느니 차라리 시험에 나오는 걸 두 번, 세 번 더 하시라고. 그래야 시험에 잘 보지. 여러분 학원 가서 끝, 끝나면 딴 거 하잖아. 그치? 지금 내신이니까 내신 해주겠지. 그럼 중간고사 끝나면 딴 책 하잖아. 시험에 나오지 않는. 그지 않아?
모의고사.
모의고사 하려면 기출을 해야지. 그리고 그 시간에 지금 모의고사 하게 돼 있어? 여기 시간표 봐봐, 여러분. 오늘 금요일이지.
네.
사회 해야지, 영어 해야지, 한국사 해야지, 국어 해야지, 수학 해야지. 이걸 오늘 안에 복습을 해야 된다니까? 아니면 내일 가면 칠십 퍼센트 다 날아간다니까? 지금 나한테 지금 바로 관, 직접적으로 연, 연관이 없는 모의고사를 하려면 차라리 이걸 복습을 하는 게 낫지. 이해해? 그렇잖아. 왜 그거를 이걸 때는 꼭 중요하고 엄청나게 중요하고 시험에 나오는 것들을 포기해가면서 나랑 지금 직접적으로 관계없는 모의고사 왜 하고 있냐고. 고등학교 그, 그런 식으로 공부하면 성, 성적 안 나와 당연히. 그럼 고등학교 공부 방법이 아니야. 어제 딱 설명했는데 오늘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어야 돼. 그러려면 그날 저녁에 셀프 테스트를 통해서 완전히 자기 걸 만들어야 된다고. 메타인지 동영상 링크 봤지? 그거 한번 보세요. 전교 일 등 어떻게 공부하나. 메타인지. 자, 그러면 그치, 의주동이야. 잘했어. 해봐. 의 뭘까? 의, 주, 동 이렇게 해서 목적어 나오면 돼.
Y, E, R,
어렵지 않아. 자, 보어 자리에 명사 자리 왔어요. 주어, 자, 동사, 목적어 하나, 목적어 어디 있어요? Appetite response까지 명사 명사 같이 to blue. 얘들아, 명사가 두 개 붙어도 하나의 명사가 될 수 있어. <clears throat> 근데 명사 앞이니까 앞에 거는 형사 돼야 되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 명사, 명사도 하나의 명사 될 수 있어. 우리, 우리나라 말도 그래. 그걸 복합명사라고 부르거든? 빵 파는 집을 빵의 집이라 그래? 빵집이라 그러지? 빵집. 떡볶이 가게. 그치? 문구점, 문구의점 이래? 아니잖아. 이해했어? 학교 식당이지. 학교의 식당 꼭 이렇게? 아니잖아. 명사, 명사에서 하나의 명사가 되는 거야. 우리나라. 영어도 마찬가지야.
좀 다 했어 그러면. 그럼 큰 구조 보자. 큰 구조. 주어, 동사. 이거 전체가 전체가 뭐야? 보어, 명사 보어. 그 중에서 명사절. <clears throat> 해석합니다. 해석. 그것은 일지도 몰라요. 뭘지도 몰라요. 왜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은, 않는지 하는 것일지도 몰라. 뭘 가지고 있지 않아? Automatic, 자연, 자동적인 appetite response.
자동 식용반응.
식욕 반응. 예를 들어서 막 먹고 싶어. 동물들은 막 침을 질질 흘리지. 식욕 반응 알지? 맛있는 냄새 맡으면은 어떤 막 어, 먹고 싶으면 이렇게 반응 나오지. 어디에? To blue.
파란색.
파란색에는 파란색 음식을 보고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침샘이 자극되거나 이러지 않대. 됐지? 그것이 일지도 몰라요. 왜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 실지도 몰라요. 자연적인 식욕 반응을 목적어. 그치? 어디에? 파란색에. 해보세요. 자, 주어 하나 찍으세요.
백.
잘했어. 동사 is하고 that 나오는 순간 또 눈을 실눈을 쓰면 실눈을 뜨고 실눈을 뜨고 이렇게 눈을 모아서 찾아봐야 돼.
이즈.
뭘 찾아야 돼? 동사를. 가보자. 동사, 동사, 동사 있어, 있어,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있구나. 그러면 얘는 비동사니까 목적어는 없어. 보어로 명사절인 사 번의 접속사 that절이 또 왔구나. 접속사 that절 정말 많이 쓰지. 그런 거야 원래. 유명한 투수들도 던지는 공 주무기는 딱 하나야. 근데 거기에 다른 걸 섞어 던 그걸 워낙 워낙 자, 잘 던지니까 다른 걸 섞을 때 사람들이 헷갈려서 헛스윙 하는 거지. 맨 칠십 퍼센트가 that절이야. 칠십 퍼센트가. 보면 알잖아 지금. 자, 여기 그래서 자, that입니다. That. 자, that 안에 봐봐. 얘들아, 여기가 없다고 쳐봐. 이게 이게 분리 독립된 문장이라고 생각해봐. 커마 주어 동사 앞자리, 부사자리, 부사잖아. In the past, 과거에. 한 단어 와도 되고 부사 구 와도 되고 부사 절 와도 되고 if 주어 동사, when 주어 동사 이런 거 와도 되고. 과거에 자, 뭐가 뭐가 파란색이 뭐 누, 누구와 함께, 함께지.
파란색.
함께라는 부사야. 누구와 함께?
보라.
보라색과 검은색과 함께. Was a color 뭐였대? Color warning sign이었대. Warning이 뭘까?
경고.
경고. 이건 뭔 소리야? 색깔 경고 표시였대.
얘들아, 보라색이나 검은색 잘못 먹으면 죽어. 이랬다고. 옛날에는 가서 막 다 주워 먹는 시대잖아. 그치? 자, 뭐의 이런 사인이야? Potentially.
잠재적으로.
잠재적으로. 잠재적인 건 뭐야? 눈에는 안 보이지만 안에 갖고 있는 이거지. 그치? 잠재적으로. 자, 전이니까 명이지. 그치? 전명. 자, 뭐의 음식에. 근데 어떤 음식이냐고. Poisonous. Poison. 그치? 독이 있는. 독이 있는. 독이 있는 음식. 그런데 얘는 또 뭘 꾸며? 잠재적으로 독이 있지. 딱 보기에 겉에 독 이렇게 써 있는 게 아니고, 그치? 독 이렇게 써 있으면 얼마나 편해. 먹는 거 독 이렇게 써 있으면 좋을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안 써 있단 말이야. 잠재적으로 그 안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럼 이 봐봐. 여기, 여기만 쭉 해봐. 해석하세요.
과거에
과거에 무엇은? 파란색은 누구와 함께?
보라색.
보라색과 까만색과 함께 뭐였어요? 색깔? 이거 뭐였어? 경고 표시였습니다. 뭐에? 잠재적으로 독이 있는 음식에. 끝났잖아. 끝났는데 얘를 이제 봐봐. 여기다 붙인 거지. 이 문장을. 또 다른 흥미있는 사실은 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방금 해석했던 내용입니다. 됐죠? 하세요. 자, thus, 커마 있다. 품사, 부사. 그러므로, 따라서. 또 여기 봐봐. 주어 동사 어디 나와? 여기 나오지. 그럼 여기도 그치. 부사 덩어리인데 이거 얼마 수 없다고 쳐봐. 전명구잖아. 그치? 전명구 부사잖아. 근데 부사 하나를 더 넣었어. 어때? 부사가 부사 꾸몄잖아. 문제 없잖아. Instinct 뭐냐? Instinct.
있는.
그치? 예습한 사람들은 이렇게 나와야 돼. 잘하고 있어 지금. 자, 그러므로 거의 본능적으로 우리는, 자, 여러분 보세요. tend to란 단어가 있는데 이거는 조동사는 아니야. 근데 마치 하는 짓이 조동사처럼 해. 자, 봐봐. Must avoid. Can avoid. Will avoid. 그럼 봐봐. 이 동사 tend to 다음에 나오는 동사를 하는 경향이 있다지, 그치? 그럼 봐봐. Can avoid는 할, 피할 수 있다지. 의미 넣어주지. 그리고 만약에 과거가 되려면 얘가 can이 could가 변하지. 얘는 그냥 놔두지. 그럼 여기도 과거가 되려면 얘가 ed가 되겠지. 왜? to부정사니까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얘는 안 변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조동사가 아닌데 마치 조동사처럼 해석하고 연기하는 애야. 이런 애들이 몇 개 있어. 나중에 몇 개 배울 거야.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tend to avoid 이렇게 묶어버립니다. 그냥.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선생님, 분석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얘들아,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글을 배울 때 주어 동사 자르면서 분석해? 안 하지! 외국어니까 아닐 거야. 미국 사람이 미국어 배울 때 이거 할까? 이런지? 안 하지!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므로 여기에는 자기가 완, 편하고 자기가 완전히 아는 거에는 그런 식으로 안 한다고. 우리가 배우는, 배우려고 어떤 규칙들을 만들어서 잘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선생님들마다 조금씩 다르게 어떻게 의미 부여를 할 수가 있고 끊을 수도 있어. 그런 거야. 그 얘기를 하시면 돼. 자, 우리는 뭐 하는 경향이 있어? Avoid.
피하는 경향이 있다.
피하는 경향이 있어. 무엇을? 음식을 했는데 또 that 나왔어. 자, 새눈, 새눈, 또 눈. 자, 잘 봐. 동사 있니? 동사, 동사, 동사 어딨어? is 있잖아.
이즈.
그럼 끝났네. 그럼 여기 잘라라 그랬잖아. 근데 앞에 뭐가 있어? 명사가 있잖아. 그럼 형사절이네. 끝났네.
파란색인 음식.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지. 이 안에서 형사절 안에서 주어 뭐야? That. 주어, 동사, 형사 보어. 됐잖아. 그때 관계사 했지? 관계사 했나? 앞에 사물이잖아. 그럼 동사 앞이면 주격이잖아. 사물 주격일 때는 뭐 쓰는지 알아? Which 쓰잖아. 현실에서 사물 주격은 근데 which를 안 쓰고 다 that 씁니다. 현실을 얘기해 줄게요. 사람 주격은 who를 쓰고 목적격은 다 생략합니다. 그리고 사물 주격은 that을 씁니다. 그래서 이걸 잘 보면 돼. 아, 원래 which였구나. 빤하잖아. 그러니까 that으로 바꿔 쓴 거지. 그럼 다 했어. 그러면 쭉 가면 돼. 해석하자.
그럼
그러므로 거의 본능적으로 우리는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의 본능적으로 피합니다. 있습니다.
무엇을? 음식을.
음식을.
어떤 음식?
파란색.
파란. 하세요. 자, why is pink for girls? 자, 얘가 주어고요. 동사는 원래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 나왔죠? 묻는 말 때문에. 그래서 원래 문장은 이거고 내가 알고 싶은 게 why야. 그래서 묻는 말 만들라고 비동사 앞으로 빼고 의문사를 맨 앞으로 빼면 묻는 말이 되더라. 다음입니다. 자, 여기는 쉽게 생각하면은 두 가지야. 자, 이렇게 보세요. 여기. 없다고 쳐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쳐보세요. 없다고 쳐보세요. 묻는 말이지.
그러면 얘는 이랬을 때는 의주동이 돼. What color? 의, 주. 얘가 의면서 주야. 의문사이면서 주어야. 알고 싶은 게 어떠한 색깔인지 알고 싶은 거야. 질문. 여기서 what은 품사가 뭘까요?
저는
형용사. 왜? What color잖아.
명사.
어떠한 색깔이잖아. 이럴 때는 형용사인 거야. 자리만 보는 거야. 의, 주, 이게 의문사면서 주어야. 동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사실은 원래 어떻게 됐던 거야? 이렇게 얘가 앞으로 빠졌던 거지, 앞으로. 그런 다음에 얘가 의주동이었지. 얘들아, what color잖아. 그러면 얘는 관계대명사 what절이 아니야. 관계대명사 what절은 what 자체가 명사여야만 해. 그럼 얘 의주동이란 거야. 원래는 이거야. 당신은 뭐라고요?
생각.
생각하십니까? 얘 왜 이래? 어. 얘는 왜 앞으로 나왔어? 묻는 말 만들려고, 그치? 뭘 생각해? that절을. What color? 어떠한 색깔이, 이게 주어지. 어떠한 색깔이 looks better. 더 좋아 보이는지. 자, 주어랑 형용사 보어를 비교급도 형용사야. 뭘로 묶었어? 지각동사로. For girls. 누구를 위해서?
소녀.
소녀, 소녀들을 위해서. 핑크니 blue니. 어떤 색깔이 더 좋아 보일까? 소녀들, 소녀들에게 핑크색이니 blue색이니. 이해해? 근데 얘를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묻는 말이잖아. 그런데 얘가 의문사잖아. 그치? 그래서 이게 앞으로 와버리는 거야. 왜? 묻는 말 만들 때 아까 뭐 했어? 최종의 의문사는 최종의 맨 앞으로 뺐지. 비동사 뺀 다음에 최종의 맨 앞으로 뺐지. 최종의 맨 앞으로 뺀 거야. 됐죠? 자, 그럼 이렇게 하면 돼. 따라하세요. 어떠한 색깔을?
어떠한 색깔을
을 당신은 생각하십니까?
당신은 생각하십니까?
자, 더 좋아 보인다고.
더 좋아 보인다고.
소녀들을 위해서.
소녀들을 위해서.
핑크입니까? blue입니까?
핑크입니다.
이런 뜻이죠. 하세요. 자, what color는 명사절 안에 looks 앞에 주어 자리 있었어요. 됐고요. 자, 해봅시다. Many of you 주어. 그리고 얘를 그냥 얘들아, 형용사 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돼. A lot of처럼. A lot of. 아니면 a cup of 단위 있지. 한 컵에. A piece of paper. 이렇게 단위처럼. 많은 여러분들은 you의 복수도 you인 거 알지?
네.
많은 여러분들은 would answer 뭐라고요? 대답할 것입니다. 무엇을? 핑크를 almost automatically 거의 자동적으로. 안 어렵죠? 쉽습니다. 합니다.
많은, 같이 합시다. 누가? 많은 여러분들은 뭐라고?
많은 여러분들이 답을 할 것입니다.
답을 할 것입니다.
핑크.
핑크를 거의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부사, 부사. 해보세요. 자, 하지만 또 묻는 말이야. 또 묻는 말. 자, 주어, you.
유.
원래 과거형인데 가져갔어. 당신은 알았습니까? 무엇을 하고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잖아. 그런데 또 that 나왔어. 동사 있나 봐봐. 또 동사 있어. 또 뭐야?
사 번.
사.
또 사 번. 이름 뭔데?
명사절.
접속사 that.
접속사 that절. 명사절 중에서. 계속 얘만 나오잖아. 야, 영어 선생님 하기 거의 되게 쉬워. 한 말만 계속 하면 돼. 일 년 내내 질릴 거야, 아마. 또 that절이야, 또 that절이야, 이럴 거야, 아마. 엄청나게 나와, 엄청나게. 이번에 모의고사 할 때도. 자, 당신은, 자, that절 분석. 모르겠으면 동사부터 that절에서 분석.
Was.
was, 모르면 주어.
D.
this, 그렇지. was not까지 같이 하자. 보어, case.
이렇게.
A long time ago 무슨 뜻이야?
예전에
오래 전에.
오래전.
뭐 나타내?
시간.
시간 나타내지. 그럼 시간의 부사야.
부사.
선생님 얘기했잖아. 그냥 명사가 부사로도 쓴다고. 명사 자리 아니면. yesterday 가지고 설명했지. 자, 그럼 쭉 하면 돼. 같이 하자.
하지만.
하지만 당신은 과거형이어서 아셨습니까?
알.
무엇을? 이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이.
이다 아니다잖아. 그 경우가 아니었다는 것을. A long time ago. 오래전에는.
오래전에.
오래전에는. 오래전에는 그 경우가 아니었다는 게 뭐야? 여자는 핑크색이 아니었다는 소리지? 요즘에서야 핑크색이고. 해보세요. 해보세요. 커마 있죠? 네, 커마 조동사 앞자리, 부사자리인데 전명구야. during 전치사로 뭐뭐 동안에. 자, 뭐 동안에? 이십 세기 초기 동안에. 그런데 얘를 어떻게 읽느냐가 문제야, 지금. To, when, y지 원래. 그런데 th니까 i로 바뀌고 th잖아. 발음해봐. twentieth. 발음 힘들지? 발음이 힘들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 자리에다가 a를 하나 넣는 거야. 그래서 twentieth, twentieth라고 발음해. 인지 아닌지 확인.
야,
Twentieth century, twentieth century.
맞잖아.
Twentieth century, twentieth century.
야, 그만해.
Twentieth.
자, 첫 번째 읽은 거는 이걸 읽은 거고, 두 번째는 이걸 읽은 거란 말이야. 이게 뭐가 들어갔어?
이.
그치. 이걸 a라고. 왜? Twentieth. 힘들지, 발음.
네.
그래 들어간 거야. 이거 다 동영상 찍어서 붙인 거야. 자, 다음입니다. 아니다. 끝났어? 아, 이거 해도 됐구나. 이십 세기 하다가 그냥 넘어갔어요. 이십 세기에 그것은 it was generally accepted 하는 순간 it은
가주.
가주어. 잘했어. 이제 볼 수 있네. 그럼 진짜 주어 나왔는데 또 뭐야?
접.
또 접속사, 지긋지긋한 접속사 that절. 주어가 동사라는 것. 자, 쭉 하자. 아니야, 여기서 that절 안에서 주어 찾아야지. 주어.
핑.
Pink. 동사 was.
Was.
전명구 자르고. And blue for girls. 여기는 근데 봐봐. 여기에 뭐 있었을까? And야. 앞에랑 비교해봐. Pink was for boys. Blue?
Was.
앞에 있잖아. 있는데 뭘 또 해. 그죠? 그래서 생략한 거야. 자, 쭉 가자. 이제 다 했어. 쉬워. 언제?
이십.
이십 세기 초반에 twentieth century. 그것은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형용사 보어라고 해도 되고 묶어서 수동태라고 해도 되고. 뭐가 받아들여졌는데? That절이.
핑.
자, 핑크가 있었다고 직역하자. 소년들을 위해서. 그리고 파란색은 소녀들을 위해서. 해보세요. 근데 사실 어렵지 않은 게 여기 잘려있잖아. 그치? 그럼 크게 두 덩어리. 여기 and도 있고. 여하튼 따라하세요. 긴 문장을 만났을 때. 다시 긴 문장을 만났을 때. 자, 우리의 자세야. 따라하세요. 쫄지 마. 자르면 돼. 자르면 돼. 알았지? 자르면 거기까지만 이해하면 되는 거야. 우리는 자를 수 있는 인간들이야, 이제. 자, 해보자. 주어, 누가?
People.
사람들이 뭐 했습니까? 생각했습니다. 무엇을 했는데 또 that 나와서 동사 있나 봐봐.
Was.
얘들아, that절 너무하지 않아? 정말 많이 나오지? 정말 많이 나와. 너무한 녀석. 자, that절, 주어.
Pink.
That절, 핑크. 동사.
Was.
자, 보어 찾아. 명사 보어야, 형사 보어야?
명사? 명.
왜? 여자의 직감? 여자의 감각? 느낌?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어.
그렇지. a가 있잖아. 명사 나올 거야. 있잖아. 그 보어 뭐야? 컬러. 그렇지. 앞에 거는 전부 다 꾸미는 거네. 보는 방법 알았지 이제? a나 the가 나왔잖아. 그럼 나 명사 보어 나올 거야. 이런 소리잖아 지금. 그래서 얘가 보어였던 거야. 잘했어. 그러면 여기가 and로 형용사의 비교급 이 번. 긴 거는 이렇게 뭐 붙이지? 삼 절 이상이면 이렇게 비교급 하나, 비교급 둘. 그리고 and 그 다음에 또 비교급 또 나왔어. 이렇게 해서 자르고. while은 주어가 동사인 반면에 얘는 배경 까는 거고. 자, 사람들이 생각했습니다. 뭘 생각했어요? 해보자. 뭘 생각했어?
핑크가
핑크색이 더욱, 얘들아, decide 무슨 뜻이야?
핑크색이
decide 결정하다.
단어
decision 결정. decisive 결정은 딱 한 한 형태야. 바뀌지 않아.
단호한
단호한. 뜻을 모르면 숙제를 안 한 거야. 자, 더 단호한 그리고 더 강한 색깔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했어. 얘도 얘 꾸미고 얘도 얘 꾸미고, 그치? 그리고 더욱 suitable 적합해.
적합한
누구에게? 소년들에게 라고 생각했대. 이십 세기 초반에는. 뭐인 반면에 파란색이 더욱 delicate이라고 읽어야 돼.
파란
delicate이라고 읽으면 안 돼. 형용사기 때문에. delicate 무슨 뜻이?
섬세한
섬세한. 그치? delicate and prettier. 비교급이지? 비교급이잖아. 또 비교급. 더 예쁜.
더 예쁜.
따라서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치? 더 적합해 for
소년.
소년
girls라고 나올 거야. 지금 화면 잘랐는데 어디냐 지금?
여기.
그렇지. for girls야. 이 밑에 나온 게 for girls라고. 여기까지. 쭉 가자. 쭉 해서 자, 해석하세요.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생각.
여기서부터 girls 이 끝까지를 다 생각한 거야. 목적어로. 자, 뭐가?
핑크색.
핑크.
핑크색이 더욱 단호한 그리고 더 강한 색깔이었다고. 그리고 더욱 적절했다고 소년들에게.
적합. 소년들.
뭐인 반면에 파란색이 더욱 섬세하고 그리고 더 예쁜 색깔이라고.
파란색. 하고.
따라서 더욱 적절하다고 소녀들에게. 를 생각한 거야. 이십 세기 초반에. 해보세요.